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우즈베키스탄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어, 유지 체스컵에서 경기 하나를 뽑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으로 경기한 선수가 노디르벡 야쿠포에프라고 하는 어, 우즈베키스탄을 또 대표하는 어, 선수였고요. 그 다음 흑 선수는 어, 파르한 막수둘루라고 하는 또 이제 이란을 이끌고 있는 그러니까 이제 젊은 그랜드 마스터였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경기는 D폰 오프닝 시작이었고요. 어, 슬라브 디펜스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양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요새 슬라브 디펜스가 좀 활용되고 있는 건 어, 그나마 좀 흥미로운 부분이다. 어, 이렇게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요. 자, 경기는 나이트 전개되고 나서 그러니까 흑이 이제 상대 폰을 잡으면서 이제 오리지널 슬라브로 들어갔어요. 여기가 이제 하나의 갈림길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식스를 하고선 그러니까 세미 슬라브 형태로 전환을 하거나 혹은 이 폰 구조를 아직 결정하지 않고 그러니까 에이식스로 기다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상대 폰을 잡고선 들어가는 자, 모습이 됐고요. 자, 백은 에이포를 이용해서 상대가 비파이브로 밀고 나오지 못하게끔 만들어 뒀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흑인 비숍을 에프 파이브 칸 일단 바깥으로 꺼내는데 어, 여기서 나이트가 이파이브 칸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요새 슬라브 디펜스가 나오면 이 라인이 좀 활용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그 고전적인 그러니까 접근 방법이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쓰리 하고 그다음에 이제 폰부터 먼저 회수를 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제 이포 칸에 대한 싸움이 펼쳐지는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한다 그러면 어, 백이 나중에 이포 전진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는 부분이라면, 그러니까 지금 비포 칸이 약해진 부분을, 그러니까 비숍이 가서 핀에 걸고선, 그러니까 이포 칸을 좀 이제 흑이, 그러니까 좀 쉽게 안 내주는 이제 플레이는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이제 이거를 뭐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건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언젠간 내주게 될 텐데, 근데 그동안에 흑이 이 퀸사이드 쪽에서 카운터 플레이를 만든다, 뭐 이렇게 일단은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근데 요새는 이런 플레이보다는 나이트가 이파이브 칸 빠르게 올라가서 이제 폰을 회수하는 어, 이런 플레이들이 좀 나오게 됩니다. 자, 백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라면 나이트가 이동을 했기 때문에 에프폰을 조금 더 자유롭게 쓸 수가 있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쓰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포로 올라가면서 이 중앙 공간을 조금 더 잡는 그 플레이가 가능하겠어요. 어, 그렇다는 건 이제 백이 이포 칸을 확보하는 그러니까 전략적인 목적을 조금 더 빠르게 달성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죠. 어, 나이트가 디세븐 칸 나오면서 전개가 된 모습이었고요. 자, 백은 먼저 씨포 폰부터 어, 회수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나이트가 비식스 칸 쫓아오면서 자, 일단 교환 가능성을 보려고 해요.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라 그러면 어, 데이터베이스상 가장 많이 두어진 수가 퀸 씨세븐이거든요. 자, 이거는 흑이 이파이브 브레이크에 조금 더 힘을 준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백이 에프쓰리 하고 그러니까 이포로 올라오려는 경우에 그러니까 흑이 먼저 이제 치고 나오면서 이제 브레이크를 시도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옵션이 생겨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우라 그러면 백이 에프쓰리, 이포 전진보다는 그러니까 지쓰리 하면서 방향을 틀기도 하거든요. 자, 이거는 퀸의 위치를 위협하는 그 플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흑이 먼저 이파이브를 밀고 나오게 되면 어, 당장으로서 이제 브레이크를 성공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핀에 걸리는 경우라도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수비하고 이제 풀어갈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지난 그 노르웨이 체스에서 그러니까 이제 그 히카루 나카무라가 그러니까 흑으로 이런 플레이를 했던 어, 일단 또 부분도 있겠습니다.
어, 근데 경기에서는 나이트 비 식스로 진행이 된 모습이었고요. 자, 백은 나이트 이 파이브로, 어, 일단 교환을 피하고 들어갑니다. 자, 지금 나이트가 쫓아가면서 그 앞선 상황을 반복하면서 어느 정도 뭐 무승부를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근데 지금은 폰이 하나가 잡힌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백이 지금 폰을 잡고 돌아갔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뭐 퀸 비 쓰리라든지 이제 다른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이트 교환하게 되면은 나이트 공격하면서 이제 비 세븐 폰을 노리는 또 플레이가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은 에이 파이브로 일단은 퀸 사이드 쪽 공간, 그 다음 또 나이트의 위치를 조금 더 사수하는 그러니까 모습이 됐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 백이 에이치 포로 올라가면서 경기를 풀어갔어요. 어, 지금 같은 상황이라 그러면 이제 에프 쓰리하고 이 포로 이 중앙 공간을 잡거나 아니면 뭐 지 쓰리하고, 그러니까 비숍은 피앙케토하고 비숍 에프 포로, 그러니까 나중에 흑이 이제 퀸을 배치하는 요런 걸 견제하는 것도 충분히, 어, 가능한 플레이였겠습니다. 자, 근데 어느 정도는 백도 이 슬라브 디펜스의 좀 대응 방법이, 어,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흑으로, 그러니까 슬라브 디펜스를 선택한, 어, 파르한 막수들루도 당연히 거기에 대한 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백이 이후에 에프 쓰리하고 이제 이 포로 올라오려는 모습인데요. 자, 일단 에이치 식스를 이용해서 자, 비숍이 도망갈 수 있는 공간부터 확보를 해놨어요. 자, 그리고 이 포를 허용하고 나서 자, 경기가 진행된, 어, 모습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일단은 백이 초반에 나이트 이 파이브를 빠르게 하면서 이제 에프 쓰리 이 포까지는 얻은 모습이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중앙 공간을 이제 확보하고, 자, 그 다음에 경기를 풀어갈 수 있다는 뜻이 되는데, 근데 지금의 한 가지 포인트라면 백이 에이치 포를 이용해서, 어, 킹사이드 쪽에 대한 공격을, 어, 더 하려는 의지를 좀 그 의사를 내비쳤다, 이렇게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흑이 이걸 어떻게 대응할까가 이제 굉장히 중요해지는, 어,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체스에서는 이 폰 구조의 결정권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게 주도권을 또 의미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지금 백이 중앙을 완전하게 이 통제를 하고 있고, 게다가 또 이제 폰을 심어놨고, 이제 G폰 전진을 바탕으로 이 킹사이드 쪽에서 확장할 수 있는 그러니까 플레이가 충분히 가능하겠어요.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 상황이 계속 그러니까 진행이 되고, 그러니까 기물 전개가 점점 이루어지는 상황이라 그러면 그러니까 백이 조금 더 그러니까 유리함을 가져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흑이 다른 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결국 백의 중앙을 무너뜨리거나 아니면 자신이 우위가 있는 쪽에서 확장을 하면서 이제 플레이를 해야 된다는 뜻인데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씨 파이브 브레이크가 좀 어울리는 모습이라고 보긴 애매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지금 이미 에이 파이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씨 파이브 브레이크를 성공한다고 봐도 이 비 파이브 칸이 좀 치명적으로 약해지는 단점이 존재를 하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앞서 그 간단하게 봤던 것처럼 이제 흑은 이 파이브 브레이크 쪽에, 어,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된다, 이렇게는, 어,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이트가 먼저 뒤쪽으로 가면서 이제 교환 가능성을 가지게 되고요. 자, 교환을 통해서 이제 더블 폰 만들고, 어, 디 파일을 개방할 수 있다 그러면 그러니까 상당 부분 그러니까 백이 가지고 있는 이점을 그러니까 없애버리는, 어, 상황이 만들어지겠죠.
자, 나이트가 하나 교환되면서 진행이 된 어, 모습이었고요. 자, 이렇게 되면 공간이 좀 부족한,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는 조금 숨통이 트인다고도 일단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비숍이 씨 포 칸에 어, 전개가 된 모습에서 자, 흑도 비숍으로 자, 비 포 칸을 확보하면서 자, 일단은 이 어두운 칸에 그러니까 비숍을 좀 전개하는 모습이 됐어요. 자, 백은 킹을 에프 투 칸에 배치하면서 자, 일단은 캐슬링을 하지 않고선 핀에서 빠져나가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지금은 이미 뭐 F폰이라든지 그러니까 H폰을 밀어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캐슬링 하는 게 오히려 또 이제 위험한 그러니까 상황이 될 테고, 자, 킹이 에프 투로 가는 건 어, 조금 더 자연스러운 그러니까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실수가 나오게 되는데, 자, 흑이 이 파이브로 브레이크를 시도하거든요. 근데 이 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 마크를 받는 어, 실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앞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전략의 방향성으로 봤을 때는 나쁜 수는 아니거든요. 자, 근데 뭐 엔진 평가로는 뭐 퀸 이 세븐 같은 수로 그러니까 전개를 조금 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백이 그러니까 지 포로 이제 과감하게 킹 사이즈 막 확장하는 경우 킹 사이드가 아니라 퀸 사이드로 이렇게 가는 옵션을 열어두는 게 조금 더 이제 좋은 그러니까 상황이었다곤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퀸 사이드 쪽에 약점이 있긴 하지만, 근데 지금 백이 브레이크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백의 킹도 에프 투 칸에서 그렇게 막 안전한 상황은 아니라는 걸 그러니까 고려한다 그러면 이렇게 가고 나서 에프 파이브 브레이크로 그러니까 이렇게 푸는 것도 한 가지 옵션이 됐을 거라고 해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파이브를 조금 더 이제 빠르게 결정을 한 모습이고요. 자, 백은 디 파이브로 올라가면서 일단 밝은색 칸을 확보합니다. 지금 여기서 폰이 교환되고 나면 일단 디 파일이 개방되는 그러니까 모습이라 이 측면 공격이 조금 더 힘을 그러니까 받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겠고요. 그 다음 흑의 그 기물 활동성도 조금 더 살아나는 그러니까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디 파이브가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자, 흑은 그대로 캐슬링으로 어, 이어갔습니다. 어, 지금은 폰을 잡는 거는 좀 큰 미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되면 백이 공격 방향을 전환시켜서 지금 상대 진영의 약점을 만든 상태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나이트 침투하면서 그러니까 상대 진영에 대한 그러니까 압박을 조금 더 넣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모습이 되겠어요. 자, 지금은 뭐 굳이 킹 사이드 쪽 확장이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나이트와 이 마이너 피스의 기물 활동성을 가지고 그러니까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자, 지금 사실상 흑은 그러니까 비숍 하나 없이 싸워야 되는 그러니까 입장인 거라, 자, 이거는 백이 좀 앞서가는 그러니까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폰 구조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 그러면 그러니까 씨 식스의 폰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러니까 상대 마이너 피스의 활동성을 제한하면서 그러니까 흑이 자신의 플레이를 어느 정도 이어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 캐슬링으로 이어간 모습이고요. 자, 백은 지 포로 올라가면서 자, 킹 사이드 쪽 확장을 하고, 자, 흑은 이제 거기에 대비해서 킹을 먼저 이제 구석으로 빼두는 그러니까 상황이 됐습니다. 자, 폰 교환되면서 일단 흑의 진영에 좀 약점이 드러나긴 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폰도 고립됐고, 그 다음 씨 파일에서 공격당할 수 있긴 하지만, 근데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백도 어차피 비 파일에서 세미 오픈 파일이 있고, 일단 저 폰을 좀 지켜야 되는 그러니까 임무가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나이트가 이 이 칸을 경유해서 자, 에프 파이브를 향해서 갑니다. 자, 백의 일단 공격 방향은 그러니까 앞서 H폰, 그러니까 G폰이 올라갔을 때부터 이제 확정이 되어 있다라고 봐야겠죠? 자, 그럼에도 지금 디 파일이 또 개방돼 있고, 그 다음 흑도 또 반격할 수 있는 여지는 어, 충분히 열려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네요. 자, 흑은 비숍을 지 에잇 칸에 배치하면서 자, 이후 이제 비숍 교환 가능성을 보게 되고요. 그러니까 비 파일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결국 이 비숍을 뚫어내야 되는데, 자, 그 말은 이제 마이너 피스가 필요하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비교, 비교적 그러니까 활동성이 부족한 그러니까 비숍을 좀 쓰는 그러니까 모습이 됐습니다. 자, 어두운색 비숍이 씨 파이브 칸에 오면서 얘 상대 킹을 조금 더 노출시키려고 하고요. 그 다음 비 파일을 개방했어요. 자, 퀸이 씨 원 칸 배치됐을 때, 자, 또 퀸을, 어, 비 식스 칸에 배치하면서 일단 대각선에서 압박을 조금 더 이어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룩이 디 원 칸에 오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니까 나이트를 한번 찌르고, 그러니까 백이 좀 공격 방향을 전환시키는 그러니까 모습이 됐어요. 자, 지금은 왠지 모르게 뭔가 이렇게 지 파이브로 올라가서 그러니까 상대 킹 사이드를 조금 더 압박하면 좋을 듯 보이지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H 파일을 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상대가 열어준다면야 이거는 그러니까 백이 정말 좋은 상황이겠지만, 그러니까 열어줄 리는 없을 테고, 그러니까 자꾸 올라간다 그래도 자, 일단 H 파일은 닫혀있는 그러니까 결과가 되겠어요. 그다음 또 한 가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지금 백의 킹도 그렇게 안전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에프 파이브로 그러니까 역으로 흑이 이쪽 앞을 열면서 그러니까 공격할 수 있는 옵션이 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구조를 유지한 상태로 자, 룩을 먼저 디 원 칸 끌고 오면서 그러니까 오픈 파일 싸움을 조금 더 준비한 상황이 됐고요. 자, 룩이 디 에잇 칸에 가면서 자, 일단 이 부분을 수비를 해줍니다. 자, 백의 나이트가 지 쓰리 칸 가면서 자, 이후 에프 파이브 칸 이 전초 기지를 확보하려는 자, 움직임을 가져가고요. 자, 여기서 흑은 에프 식스를 하면서 자, 비숍 교환 가능성을 보게 됐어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짚어보면 지금 이쪽에서 그 엔드게임으로 들어가는 거는 어, 흑 입장에서는 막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다 라고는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서 가령 그러니까 비숍과 퀸 그러니까 전부 다 교환되고 그러니까 엔드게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있거든요. 자, 근데 기물의 위치를 보나 그 다음 폰 구조적인 그 약점을 보나 이거는 흑이 조금은 그 불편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 나중엔 또 이제 킹의 활동성도 중요해질 텐데, 그러니까 엔드게임에서는 백이 조금 더 앞서가는 모습으로 어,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에프 식스가 되면서 일단 비숍 대각선 열렸고요. 자, 일단 비, 그 밝은색 비숍부터 교환되고 들어갔어요. 자, 백의 나이트가 에프 파이브 칸 올라가면서 어, 좋은 위치를 잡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킹 사이드 쪽에 압박을 조금 더 넣어줄 수 있는 그 상황이겠죠. 그 다음 어떤 경우수라 그러면은 뭐 퀸이 이렇게 와서 그러니까 희생하고 들어가는 것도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상대 폰을 잡고 들어가면서 일단 득점을 먼저 만든 모양새가 됐는데요. 자, 그럼에도 퀸이 좀 노출되어 있다라고 하는 어, 단점은 생겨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백이 어, 킹 사이드 쪽에서 지 파이브로 올라가면서 이제 주도권을 챙겨가는 그 상황이 됐어요. 자, 지금은 룩도 끌려갔고, 그 다음 또 나이트가 배치되면서 그러니까 앞서처럼 뭐 에프폰을 이용해서 반격을 한다거나 이런 플레이가 안 되는 또 상황이기도 했죠.
자, 또 한 가지 짚어보면 여기서 뭔가 희생을 해도 될까 싶기도 한데, 자, 근데 그거는 좀 안 통하는 상황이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희생이 통하려면 그러니까 퀸이 이쪽으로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자, 근데 뭐 나이트 희생을 먼저 한다 그러면은 그냥 그러니까 이 쓰리 칸에서 전부 다 교환하고 나서 나이트를 잡는 상황이 될 거예요. 자, 그렇지 않고서는 비숍 교환을 먼저 하고, 자, 그 다음에 이 나이트 희생을 넣기에도 이게 또 룩 교환하면서 그러니까 퀸이 끌려가 버리면 안 되거든요. 자, 그렇다면 룩 교환까지 먼저 하고, 자, 그 다음 들어가면 되나 싶은데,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 이 나이트 체크가 들어오면서 자, 결과적으로 백이 오히려 기물을 잃는 그 상황이 돼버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쪽 희생은 안 되고, 자, 그럼에도 지 파이브로 올라가는 브레이크는 어, 충분히 시도가 가능한 그 상황이었어요. 자, 폰 교환이 만들어진 모습이고요. 자, 지금 여기서는 에이치 파일을 열어줄 수는 없죠. 그러니까 폰이 공짜긴 하지만, 근데 잡게 되면은 이건 그러니까 체크메이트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폰 긴장이 자, 유지가 된 상태로 자기 먼저 비숍 교환부터 하고 들어갔어요. 자, 지금은 퀸으로 잡으면서 그러니까 앞서 봤던 그러니까 엔드게임 상황으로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이거는 백이 여전히 좋은 그러니까 모습이겠습니다. 이 경우라 그러면 흑이 먼저 폰을 잡긴 했어도 어차피 이제 폰은 그러니까 그 공격에 노출이 돼 있고, 그다음 지금 다른 쪽에서도 이제 백이 좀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자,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은 이제 흑이 그러니까 퀸 교환을 해주지 않고 나이트 씨 파이브로 그러니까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나이트는 공짜가 아닌 게 룩이 걸려있는 그 부분이 있겠고, 그렇다고 룩을 먼저 교환하고 나이트를 잡기에도 네, 퀸이 이렇게 비 투에 들어오면서 또 이제 룩을 잡는 그 플레이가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서는 그냥 여기서 이 퀸 교환을 하고 그러니까 들어간다고 봐도, 근데 나이트 위치가 개선되고 나면 그러니까 흑도 이제 충분한 반격 그 가능성을 어느 정도 엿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나이트가 뒤로 가면서 자, 교환을 일단 만든 모습이 됐고요. 자, 여기 룩이 어, 배치되면서 그러니까 노출되어 있는 상대 킹을 공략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치명적인 실수가 나오고 말죠. 자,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됐는데요. 자, 백 선수가 상대 어, 폰을 잡고 올라가게 됐고, 자, 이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 마크를 받는 어, 실수 판정을 받게 됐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좀 몇 가지를 좀 짚어보면, 그러니까 백이 시도할 수 있는 다른 좀 아이디어들은 있었습니다. 뭐 한 가지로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퀸 씨 포 가서 그러니까 퀸 교환을 가지고서는 좀 이제 풀어내는 그러니까 이런 이제 부분이 가능하겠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룩이 또 이제 G, 그 G 파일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이 폰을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있겠고, 자, 이러면 이제 F 파일과 그다음 룩의 활동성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흑이 좀 반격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겠어요. 뭐 가령 이제 에이 파이브 폰을 잡는다 그러면 룩이 와서 일단은 이 상대 위협해놓고 나서 나이트가 배치되고 나면 에이 포 폰과 그다음 또 여기서 지금 이 포 폰에 대한 위협을 바탕으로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그 부분이 생겨나겠어요. 자, 그리고 컴퓨터 엔진 평가로는 나이트가 에프 파이브 칸 들어가는 게 최선의 플레이였다고 해요. 자, 이러면 나이트가 다시금 그러니까 좋은 위치를 확보하면서 그러니까 상대 킹에 대한 좀 압박을 넣어줄 수도 있고, 그 다음 또 에프 파일을 막는 게 또 이제 수비적인 목적에서도 백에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자, 지금은 지 식스로 나이트를 밀어내고, 자, 그 다음에 에프 쓰리를 공격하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 있어서, 그러니까 여기서 놀랍게도 퀸이 씨 식스 폰을 잡고 들어가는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나이트가 잡히는 경우라면은 이 측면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상대 킹을 노-, 몰아놓고 이 체크메이트까지 그러니까 연결시키는 이제 상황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흑이 이렇게 퀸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침투하는 경우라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킹이 이제 빠져나가면서 그러니까 킹의 안전을 도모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상대 폰을 잡는 실수가 나오게 됐고요. 자, 흑은 정확하게 지 식스로 어, 나이트가 에프 파이브에 오지 못하게 막습니다. 자, 그 다음 지금 백이 폰을 잡고 올라가긴 했지만, 그러니까 이 폰이 오히려 그러니까 흑의 수비에 좀 도움이 되게 만드는 또 상황이기도 했어요. 자, 룩이 에이 쓰리로 가면서 퀸 밀어내고, 자, doubling까지 가거든요. 자, 룩 리프트를 통해서 지금 나이트를 핀에 걸고 이 뒤쪽까지도 공격하는 그러니까 모습이 됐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흑의 퀸이, 어, 대각선을 이용해서 갑자기 킹사이드 쪽으로 그러니까 전환이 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자, 지금 나이트가 그 앞을 막아주는 게 뭐 최선이었던 이유도 이런 퀸 기동, 그러니까 요걸 좀 막는 이제 플레이는 있었거든요. 자, 근데 지금은 이 폰 교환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지 식스를 허-, 허용하게 됐고, 자, 이거는 그러니까 흑이 오히려 좀 반격하는 그러니까 모습을 좀 갖추게 됐어요. 자, 나이트가 에프 원에 가면서 일단은 상대가 침투할 수 있는 공간들을 그러니까 막아두는데요. 자, 여기 룩 리프트를 이용해서 계속적으로 상대 킹에 대한 공격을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실수가 나오면서 자, 경기는 그대로 자, 흑에게 기울게 돼버리는데요. 자, 여기서 파르한 막수둘루가 자, 정확하게 룩을 에프 에잇 칸에 배치하면서 자, 탁월한 수 판정을 받게 됐고, 그러니까 흑이 승기를 가져가는 그러니까 모습이 됐어요. 자, 지금은 이 나이트를 내주는 플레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를 지금 내주는 한편 상대 킹에 대한 공격을 조금 더 넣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백이 그러니까 상대 나이트를 잡고 있는다 그러면 그러니까 에프 쓰리를 이제 공략하면서 그러니까 상대 킹을 공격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보다 직접적으로는 룩으로 곧장 이 포 폰을 잡는 것도 가능하다고 해요. 자, 이러면 폰을 끌어들여 놓고 나서 나이트부터 잡고선 그러니까 시작이 될 수가 있고, 여기서 가령 킹이 왼쪽으로 간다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 행 끊어놓고 나서 이거는 이제 체크메이트까지도 연결이 되는 그 모습이겠습니다. 자, 킹이 이제 위쪽으로 가서 이제 룩 체크를 막는다고 해도 그 퀸 체크 당하고 나면 앞선 상황과 또 이제 같이 반복이 되는 그 모습이겠죠. 자, 그래서 컴퓨터 엔진 평가상으로는 여기서 킹이 그러니까 왼쪽으로 빠지는 결정이 내려졌는데 오른쪽으로 빠지는 게 최선의 플레이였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수죠. 자, 지금 상대 킹, 그 기물들이 모여 있는데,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게, 어, 이거는 뭐 직관적으로나, 그러니까 상식적으로는 좋은 수는 아니다 라고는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라 그러면 룩이 배치되는 경우, 그러니까 나이트 에이치 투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곤 해요. 그러니까 퀸 체크가 오면 이제 구석으로 숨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를 이제 노리는 거겠죠. 그러니까 룩이 온다 그래도 룩이 이제 리프트 되면서 또 이 수비를 해주고요.
자, 근데 킹이 이제 다른 쪽 방향을 택하고 말았고요. 자, 여기 룩을 배치하면서 자, 일단은 상대 진영으로 뚫고 들어가는 그 상황을 만들었어요. 자, 킹이 먼저 디투로 달아나지만 에프 쓰리 포는 그러니까 내줄 수밖에 없었고요. 자, 룩 교환하고 그 다음 퀸 씨포로 그러니까 막으려고 하지만 근데 이제 두 번째 행이 끊기고 나니까 자, 이건 백이 매우 위험해진 그 모습이 됐습니다. 자, 지금은 킹이 씨원으로 숨기에는 퀸 에이쓰리 체크가 굉장히 좀 위험하게 걸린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되면 체크메이트까지 연결이 되는 그 모습이겠고요. 자, 그렇다는 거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붙을 수밖에 없는데, 자, 근데 퀸 에이치포로 이제 discovered 체크를 셋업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룩이 어디론가 이동하면서 뭐 이제 뭐 체크메이트를 위협하거나 혹은 이제 상대 퀸을 잡는 그 플레이를 해볼 수 있죠. 자, 룩 디투로 일단은 킹이 도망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지만, 자, 룩 에프포가 가면서 자, 체크하고 자, 상대 퀸을 위협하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자, 이러면 킹은 완전히 노출이 돼버렸고, 그 다음에 이제 기물들도 이제 공격을 받는 그 입장이 돼버렸죠. 자, 백이 마지막으로 퀸 에프 세븐으로 자, 일발 역전 체크메이트 가능성도 한번 엿보게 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룩 이원 체크가 들어갔고, 자, 퀸이 왼쪽으로 가면서 어, 체크를 걸면서 경기는 자, 그대로 마무리가 되고 말았네요. 자, 지금은 이 뒷공간에서 침투를 당하기도 했고, 자, 그 다음에 이 킹이 달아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갈 수 있는 칸이 두 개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간다 그러면 체크해주고 나서, 자, 그 다음 룩이 씨원 칸을 잡아주면서 체크메이트가 완성이 되겠어요. 자, 지금은 이 그 폰이 또 절묘하게 두 칸을 잡아주고 있고, 지금 왼쪽 오른쪽 그러니까 전부 다 막힌 모습에서 지금 체크메이트까지 연결이 되는 그 상황이겠습니다. 자, 킹이 이렇게 올라간다고 본다 그래도, 자, 지금은 폰이 이렇게 두 칸 그러니까 잡아주고 있고, 나이트가 오면서 그러니까 이제 비, 비쓰리와 디쓰리까지 잡는다 그러면 이제 딱 씨 파일만 잡으면 끝나는 거거든요. 자, 킹이 이렇게 피하는 경우 있어서 룩 체크 넣게 되면, 자, 이건 그대로 또 마무리가 되는 그러니까 모습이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되게 좀 그 오프닝적으로 재밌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슬라브 디펜스에서 그러니까 백이 에프 쓰리 발판으로 중앙 공간을 확보하고, 그 다음 킹을 에프투에 배치하면서 이 킹사이드 쪽에서 좀 이제 강한 압박을 넣었거든요. 자, 근데 흑이 이제 좋은 타이밍에 이파이브로 잘 나오면서 일단 맞받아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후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퀸이 이렇게 상대 킹을 노리러 그러니까 기동하게 되면서 자, 일단 가 들어갔던 부분이 어, 요게 좀 흑에게 승기를 안 그려도 줬던 어떤 열쇠가 됐던 것 같네요. 어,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